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적은 것으로 인한 풍성함입니다. 본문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성경을 보면 아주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주님은 귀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한 알의 밀이지만 그것이 죽게 될 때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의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길 원합니다. 첫 번째는 자기 포기의 희생의 의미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 말씀은 죽음을 통한 생명의 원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죽어지고 내 자신을 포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가진 것, 내가 소유한 것이 전부인 줄 알았던 이제까지의 삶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 속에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지속성이 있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씨앗이 싹트기 위해서는 땅 속에 있어야 합니다. 씨앗이 땅 밖에 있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즉, 어둠 속에서 이겨내고 견디어 낼 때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싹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도 이와 같습니다. 비록 우리가 매우 작고 아무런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우리를 강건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끊임없는 믿음과 흔들림이 없는 삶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창조의 소망을 의미합니다. 썩는다는 것은 소멸을 말하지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 가치 없어 보이고 매우 작아서 보잘것없어 보이는 밀알의 썩음은 새로운 창조를 의미합니다. 밀알의 내부에는 생명력이 있기에 그것이 죽어지게 될 때 싹이 돋게 되고 큰 나무로 자라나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 되어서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